안녕하세요. 현피아노입니다. 옛가요 맨발의 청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 네 마디는 전주이고요. 네, 마지막 마디부터 노래를 시작하고 조표는 B플랫으로 C의 플랫인데요. 왼쪽으로 반음을 내려서 검은 건반 눌러주고요. 중간에 7음 반음 올린 도의 샵도 나옵니다. 네, 여기에 있죠. 네, 이렇게 검은 건반 표시는 핑크색으로 해놨습니다. 첫 번째 줄을 시작해 볼게요. 오른손 엄지손가락부터 1, 2, 3, 4, 5번이고요. 손번호에 맞춰서 계이름 자리에서 눌러주시면 돼요. 한 박자 끝에 라가 들어갑니다. 하나, 네, 라를 짧게 누르고 파레 라입니다. 파를 4번으로 살짝 벌려서 이렇게 들어가요. 그리고 라로 두 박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네, 그 다음 그대로 라 미도인데요. 미도는 3번과 2번으로 누릅니다. 네, 라에서 라, 네, 도에 샵이 들어가서 검은 건반을 눌렀습니다. 두 마디 연결해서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라, 미, 도, 라. 네, 이렇게 해서 두 마디고요. 가운데 도 자리 쪽으로 쭉 내려가서 라를 누릅니다. 라솔은 5번으로 하셔도 되고 4번으로 하셔도 돼요. 아, 4번으로 해야겠네요. 라가 또 나오죠. 라솔 파파 두 박자를 먼저 해볼게요. 4번으로 벌립니다. 네, 손을 조금 더 벌려서 네, 라솔 파파로 깡총깡총이에요. 네, 깡총 리듬은 앞에가 길어서 깡총이에요. 토끼가 이렇게 깡총깡총 뛰잖아요. 앞에 리듬 좀 길다고 표현을 한 겁니다. 하나, 둘, 그리고 미, 파라, 레로 들어갑니다. 미, 미는 한 박자죠. 파라도 깡총으로 네, 한 번 더 천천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두 마디까지입니다. 전주는 네 마디예요. 노래를 들어가 볼게요. 노래 첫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눈물도저 라 파미레로 되고요. 파를 4번으로 눌러서 뒤쪽에 라가 나오는데 5번을 쓸 수 있습니다. 가운데 도에서 왼쪽이고요. 라는 한 박자, 파미레는 깡총. 네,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네, 그 다음 올라가서 라고요. 라, 파미레, 파미레는 같습니다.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리고 솔인데요. 여기도 깡총의 솔입니다. 이렇게 쉼표로 되어 있는 거고요. 여기랑 리듬은 같습니다. 하나. 네, C 플랫이 여기 나왔죠. C 플랫은 여기를 누르고요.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서 누르시면 돼요. 하나, 라, 솔, 파, 솔, 라. 네, 솔, 라, 시, 라, 솔, 파, 솔, 라로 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솔 한 박자고요. 라, 시, 라, 솔. 전부 다 깡총 리듬으로 되어 있으니까 앞에를 길게 뒤에를 짧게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부점 리듬이라고 하는데요. 앞부점 리듬입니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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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한홍에서 손가락을 연습하는데 네, 그런 리듬이 되겠습니다. 솔부터 다시 해볼게요. 네, 솔, 라, 시, 라, 솔 하고 눌렀어요. 하고 붙였죠. 붙임줄은 같은 음을 줄로 붙여서 앞에 음만 누르고 뒤에는 더한 길이만큼 눌러주고 있습니다. 다음 파, 솔, 라, 솔, 파. 여기도 붙임줄이에요. 앞에만 누르고 뒤에까지 네, 길이를 더해서 눌러요. 파부터 하나, 네, 붙여서 눌렀죠? 그 길이만큼 누르고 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네, 오른손 천천히 해봤습니다. 옛가요라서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왼손 코드도 쉽게 만들어 봤습니다. 양손 해볼게요. 우선 코드를 먼저 알아볼게요. D 마이너라고 쓴 건데요. 네, D는 자리가 레 자리고요. 레파라로 누릅니다. 네, 반주는 그냥 한 박자씩 눌렀습니다. 네, 그리고 A7이라고 써 있는 건데요. A7은 라, 도샵, 미솔의 4개의 음을 갖고 있고요. 네, 그런데 여기선 3개만 적었습니다. 라, 도샵을 빼고 미솔만 적었어요. 네, 여기 도샵이 들어가서 뺐어요.
네, 물론 라도 미솔로 네 박자를 다 가지고 가서 누르셔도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박자표 4분의 4박자고요. 한 마디에는 4박씩 들어있습니다. 기준 음표는 4분음표, 네, 이게 4분음표죠. 4분음표를 한 박으로 합니다. 네, 그 다음 똑같죠? A7 똑같은 거라서 그대로 라미솔로 누르고요. 네, D 마이너도 첫 번째 마디에서 있죠? 레파라 그대로입니다. G 마이너라고 읽고요. G 마이너는 솔 자리에서 마이너 코드인데요. 조표에 C 플랫이 붙어 있죠. C가 나왔을 때 플랫이었습니다. 그래서 C를 검은 것만을 누르고 솔시레입니다. 네, A7 여기는 모두 다 눌러봤죠. 라, 도 샵, 미, 솔. 네, 도의 샵은 여기고요. G 마이너 여기랑 같죠. 솔시레. C에 플랫이 들어갑니다. D 마이너 했죠. 이렇게 코드가 나오는데요. 전체적으로 코드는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B 플랫 하나가 추가될 것 같아요. 양손 해보겠습니다. 왼손을 한 박자씩 박자를 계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레파라 자리에서 준비하고요. 오른손은 라죠. 왼손 누르면서 라가 짧게 뒤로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파레는 같이 누릅니다. 네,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네, 그 다음도 같습니다. 라미솔 준비하고요. 네, 왼손이 보이네요. 라를 왼손 누르고 짧게 들어가요. 그리고 미는 같이 누릅니다. 다시 해볼게요. 세 번째 마디를 해볼게요. 그대로 라미솔이고요. 오른손이 내려가죠. 라, 솔, 파, 파, 미 들어가니까 한 박자에 한 번씩 왼손도 같이 누릅니다. 네, 라솔이 한 박이고요. 그리고 파파가 한 박이고요. 그 다음 미와 솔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파라는 혼자 누르게 되죠. 그리고 레와 레파라를 누르면 전주 구간 네 마디가 되겠습니다. 노래를 시작해 볼게요. 왼손 레파라고요. 같이 눌러요. 네, 레파라로 한 박씩 눌렀어요. 네, 그대로 라파미레고요. 왼손 반주는 동일합니다. 네, 그 다음 오른손을, 네, 오른손이 여기서 누르니까 여기서 해볼까요? 네, 아래쪽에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솔, C 플랫, 레로 G 마이너 코드고요. 네, 끝에 들어가죠. 요렇게 묶음이 한 박이에요. 그리고 라시를 C의 플랫과 레를 라, 솔, 파, 솔 한 박자씩 왼손을 눌렀습니다. 여기가 하나, 그 다음 라에서 하나, 여기 라에서 레를 눌렀어요.
그리고 라와 라도미솔을 한 박씩 눌렀습니다. 네, 모든 코드의 계이름을 A7을 적어봤습니다. 도의 샵도 들어가요. 네, 여기를 해보겠습니다. G 마이너 여기랑 같고요. 솔시레로 한 박씩 들어가고요. 솔에서 한 박자씩 같이 왼손과 눌러요. 네, C 플랫 누를 때는 살짝 손가락을 펴서 누르시면 돼요. 구부렸다가 네, 살짝 피면 C 플랫이 닿죠. 펴진 손에서 닿을 수 있습니다. 네, 들어가지 않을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D 마이너로 레파라 자리로 내려가고 오른손은 파죠. 네, 두 마디를 이어서 다시 해볼게요. 네, 이렇게 눌러봤는데요. 혹시 한 박자씩 맞추는 게 헷갈리시면 레파라 계이름을 그냥 첫음에서 한 번에 눌러서 진행하셔도 돼요. 네, 여기 처음에 누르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왼손 누르고 오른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첫음부터 오른손이 있을 때는 같이 누르시면 돼요. 같이. 여기도 같이겠죠. 쉼표가 있을 때는 여기도 같이고요. 쉼표가 있을 때는 왼손 한 번에 누르고 오른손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페이지 노래로 가볼게요. 이 페이지 노래를 이어가 볼게요. 가운데 미로 끝에 들어가고요. 네, 앞에처럼 깡총 리듬이에요. 하나, 네, 파, 레하고 붙였는데요. 붙인 길이는 모두 한 박입니다. 그리고 라를 끝에 눌러요. 다시 해볼게요. 하나, 여기도 앞에랑 같습니다. 라. 네, 올라가서 4, 5번으로, 네, 여기를 4번으로 눌렀고 그 다음 라를 5번으로 눌러서 진행했어요.
네, 2번으로 솔을 끝에 누르고요. 솔, 라, 시, 라, 미, 미가 붙여져 있어서 한 박입니다. 그리고 라를 붙여요. 다시 해볼게요. 2번으로 솔이고요. 라시는 깡총입니다. 그리고 라, 미하고 붙였죠. 미가 한 박입니다. 반, 하나, 라 하고 뒤에까지 네 박으로 붙임줄이에요. 올라가서 위에 레 5번이고요. 레, 도, 레 하나, 네, 하나, 도, 레, 그리고 3번으로 라 하나, 반, 시 플랫은 여기죠. 시의 플랫은 여기고 여기 도의 샵은 오른쪽으로 샵입니다. 플랫은 왼쪽으로, 샵은 오른쪽으로 검은 건반이에요. 라, 라솔, 파, 시를 눌렀죠. 그리고 반박자 쉬고 라 2번으로 반, 라가 하나고 시가 반박이니까 시가 더 짧아요. 반, 그리고 라도를 한 박자씩 라와 도샵을 눌렀습니다. 레로 올라갔어요. 다시 해볼게요. 반박자 쉬고 반, 도, 레, 라, 시, 라, 도, 레 이렇게 눌렀죠. 오른손 해봤습니다. 왼손은 앞에랑 같은데요. 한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씩 있는 곳이 있어요. 네, 거기에서는 한 번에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같이 누르는 부분은 붙여놨어요. 개 이름을. 그리고 떨어뜨려 놓은 곳은 한 박자씩 누르면 됩니다. A7은 라도미로, 네, 라도미로 도에 샵만 들어가면 되고요. D 마이너는 레파라로. 네, 여기는 라도미솔로 4개를 전부 다 눌러봤는데요. 라도미까지만 누르셔도 되고 라미솔로 하셔도 되고 선택해서 하셔도 돼요. D 마이너는 레파라로. 네, 여기도 한 마디에 두 개의 코드가 있죠. G 마이너 솔 시레와 그다음에 A 라도미로 한 박자씩 이렇게, 네, 두 박입니다. 두 박씩 눌러서 앞에서 누르시면 돼요. 네, 뒤에도 똑같고요. 여기는 코드가 바뀌었습니다. F 코드는 파라도, B 플랫은 시레파인데요. F 코드에서 누르려면 파시레로 누를 수 있습니다. 네, 파시레에서 시만 검은 건반이고, 네, 누르기는 좀 더 편해요. 시자리보다는 파라도 파시레, 시 검은 건반이고요. 나머지는 펼쳐서 한 박자씩입니다. 양손 해볼게요. 첫째 줄 첫 번째 마디 해볼게요. A 코드 라도미 D 마이너 레파라 이렇게 두 박자씩 누릅니다. 네, 왼손 누르고 깡충이에요. D 마이너와 파레 붙이고 라를 누르고 왼손을 누릅니다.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살짝 들어서 눌러줬어요. 네, 두 번째 마디는 라도 미까지만 누르셔도 돼요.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는 앞에서 했었죠. 올라가서 라, 파, 미, 레. 마지막 마디를 해볼게요. 솔, 시, 레 그리고 A 코드 라, 도, 미로 두 박씩입니다. 살짝 들었는데 아래쪽에서 누르시면 돼요. 네, 아래쪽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왼손은 A7으로 솔까지 누르시면 됩니다. 네, 솔 적어 놓을게요. 다음 마디를 해볼게요. D 마이너 레파라로 한 박자씩 누르고요. 오른손은 위에 레입니다. 레, 도, 레, 네, 도레를 파와 눌렀습니다. 네, 그 다음 마디는 붙여서 계이름 적어놨죠. 파라도 한 번에, 파시레 한 번에 두 박씩이에요. 네, C 플랫은 검은 건반이고요. 네, 그 다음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A7으로 라도 미솔을 펼쳐서 누르는데요. 라도 미까지만 누르셔도 됩니다. 왼손 오른손 반박자씩이에요. 그래서 사이사이에 들어가죠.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그리고 그 다음은 같이 누릅니다. 그리고 미솔과 라, 도샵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레와 레파라를 눌러서 2페이지까지였습니다. 마지막 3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3페이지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가운데 미에서 미솔시에요. 하나, 반. 네, C 플랫은 4번으로 눌렀습니다. 네, 그리고 손을 띄어서 라, 파, 미, 레로 누르시면 돼요. 네, 손을 띄고 내려오시면 돼요. 네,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손을 띄고, 네, 그 다음 반박자 쉬고 레가 한 박입니다. 반. 네, 반박자 쉬고 레가 하나. 그리고 미가 짧죠? 미는 반박자입니다. 반, 파 한 박자, 레라는 깡총이에요. 두 마디 연결해서 한 번 더 해볼게요.
라로 붙였습니다. 아랫줄을 해볼게요. 네, 손 띄고 올라가서 레, 파, 미, 레입니다. 네, 하나 깡총 그리고 두 박자죠. 네, 그 다음 손 띄고 시, 네, 시의 플랫은 검은 건반이고요. 하나 반, 솔, 시를 한 박자씩. 네, 그리고 여기서처럼 손 띄고 라를 5번으로 잡아서 네, 이렇게 쭉 연결하시면 돼요. 라, 솔, 파, 레로 깡총이죠. 그리고 미, 파, 라, 레. 네, 한 번 더 세 마디를 연결해서 눌러볼게요. 손 띄고 라, 솔, 파, 레, 미, 파, 라, 레 이렇게 해서 오른손입니다. 왼손과 같이 해볼게요. 왼손은 코드를 한 박자씩 누르시면 되고요. 마지막에만 D 마이너, 레, 파라레로 정리해서 노래를 마칠게요. 네, 연주 순서는 1, 2, 3페이지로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미에서 왼손을 한 박자씩 미, 솔, 시 플랫인데요. 네, 2번으로 누르셔도 돼요. 네, 이렇게 하면은 안쪽으로 안 들어가도 됩니다. 네, 미솔을 미, 왼손 치고 솔이 들어갔죠. 하나, 반, 시는 같이 눌렀습니다. 그리고 레파레고요. 오른손 내려와서 5번으로 랍니다. 두 마디 연결해서 다시 눌러볼게요. 네, 그 다음 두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D 마이너 레파라고요. 네, 반박자 쉬고 들어가니까 레 치고 바로 연결해서 쳐요. 그리고 파 누르고 미 다시 해볼게요. 네, 그래서 사이사이에 들어가죠. 그 다음 라와 파를 같이 누릅니다. 네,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왼손을 라도 밑솔로 펼치는데요. 라도 밑까지만 누르셔도 되고요. 아랫줄을 해볼게요. D 마이너 레파라고요. 오른손은 올라갑니다. 위에 레 3번이에요. 하나, 깡총. 네, 다시 해볼게요. 네, 그 다음 C의 플랫을 4번으로 잡고요. 왼손은 솔, 시, 레입니다. 시 왼손 치고 라, 그 다음 솔, 시를 레와 같이 눌렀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그 다음 마디를 해보겠습니다. A7 라도 밑솔로 한 박자씩 4개를 누를게요. 오른손은 가운데 라 5번으로 라, 솔, 파, 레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한 박자씩 깡총깡총입니다. 그리고 미, 파, 라 다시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리고 레를 누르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요. 네, 여기를 이렇게 하셔도 똑같죠. 오른손으로 대신하셔도 됩니다. 셋, 넷 하고 노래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3페이지까지 노래가 끝났습니다. 최희준 선생님의 맨발의 청춘이었습니다. 왼손 코드는 한 번에 눌러서 진행하셔도 좋고요. 네, 그것도 헷갈리시면은 첫음, 첫 번째 나와 있는 빨간색 계이름만 눌러서 진행하셔도 돼요. 네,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